프리미어리그 베스트 11의 왼쪽 수비는 저는 아스필리쿠에타를 뽑았습니다.
네.
첼시의 아스필리쿠에타. 이견이 있으신가요?
없어요.
네. 잘해줬습니다.
<laughs>
수고했어. 네. <laughs> 다음 프리미어리그 오른쪽 수비수 베스트. 네. 이바노비치입니다. 네. 잘했다, 이바공댕이. 네.
첼시 나올 때마다 잘했어 뭐 이러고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.
잘했어. 네.
네.
이바갑.
<laughs>
최고. 네. 저 뭐 굳이 설명을 해야 되나요? 네. 이바노비치 아주 잘했어.
아니, 뭐 첼시 선수들 설명이 필요 없어요.
네. 정경기 풀타임 출장.
네. 우승팀 또 주역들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네.
잘해줬습니다. 저 프리미어리그 베스트 센터백, 첼시 걸레 수비의 선봉장, 존 테리. 아, 진짜 잘했어요.
그냥 포백을 첼시로 하시죠, 그냥.
네. 아, 아니에요. 다 좋습니다.
그건 아닌가요? 네.
근데 존 테리 선수 진짜 잘했어요. 정경기 풀타임 출장. 걸레 수비. 네.
자격이 있어요.
네.
네.
모든 걸 다 쓸어버리는 존 테리 선수 잘했어요. 자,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. 네. 마티치 선수입니다. 마티치. 잘했습니다. 마티치.
거의 그냥 첼시에 몇 명 추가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사실은 저는 그렇게 안 하려고 했는데요. 뽑아놓으니까 그렇더라고요. 뽑아놓으니까. 뽑을 때는 상당히 객관적인 눈으로 뽑습니다. 첼시를 뭐 좋아하고 이런 걸 떠나서 객관적인 눈으로 뽑는데 뽑아놓으니까 그렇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아, 역시 첼시가 우승할 수 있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. 밑으로 마티치를 받치기도 하고 올라오기도 했던 세스크 파브레가스. <laughs> 아니, 뽑았더니 이렇게 나왔어요. 이거 어떻게?
아니, 자격이 있어요. 네.
네, 세스크 파브레가스.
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.
네, 정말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.
네.
그동안 좀 부족했던 그런 연계에서의 세밀함, 또 역습을 또 잘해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거기서의 세밀한 패스, 빌드업의 안정감 다 가져다준 세스크 파브레가스. 잘했어요. <laughs> 저는 왼쪽 윙포드 에당 아자르. 네, 아자르. 이견이 없죠? 네, 첼시를 거의 뭐 위기마다 끌어올렸던 아자르 선수입니다.
이견이 없습니다. 네, 인정합니다. 나중에 첼시 선수가 몇 명일지만 궁금할 따름입니다.
네, 아자르 선수.
네. 네.
뭐 그렇게 보니까 또 중간중간에 다른 팀 선수들도 섞여 있어요.
네, 네.